부전자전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아버지가 아들에게 무언가를 전한다는 뜻으로 보통 외모나 성격, 재능 같은 좋은 것들이 대물림될 때 긍정적으로 사용됩니다. 축구선수 손흥민 선수를 보면 이 말이 떠오릅니다. 그의 아버지 손웅정 씨는 아들의 재능을 일찍이 발견하고 화려한 기술보다 혹독한 기본기 훈련에 집중시켰습니다. 성공보다 성장, 실력보다 인성을 강조한 아버지의 엄격한 가르침 덕분에 손흥민 선수는 실력은 물론 겸손한 성품까지 겸비한 선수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긍정적인 부전자전의 예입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부정적인 의미로 사용될 때도 많지요. 폭력적인 부모 밑에서 자란 자녀가 폭력적인 성향을 보인다거나 알코올 중독에 빠진 부모의 자녀가 똑같은 길을 걸을 확률이 일반 가정보다 서너 배나 높다는 통계는 우리의 마음을 아프게 합니다. 끊어내지 못한 죄와 상처의 대물림, 이것이 바로 부정적인 부전자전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을 잘 믿는 부모 밑에서 자란 자녀들은 늘 부모처럼 신앙생활을 잘합니까? 반대로 불신앙을 가진 부모 밑에서 성장한 자녀는 좋은 신앙을 갖기는 어려운 일일까요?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이 질문에 대한 깊은 통찰을 줍니다. 하나님께서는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의 실패 역사를 되짚으십니다. 본문은 출애굽 1세대와 광야에서 태어난 2세대의 이야기를 다룹니다. 이들은 하나님으로부터 놀라운 구원을 경험하고 생명을 주는 율례와 규례를 받은 선택받은 백성이었지요. 그러나 안타깝게도 이들의 역사는 실패한 신앙 전수의 전형을 보여줍니다. 먼저 출애굽 1세대를 보십시오. 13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족속이 광야에서 내게 반역하여 사람이 준행하면 그로 말미암아 삶을 얻을 나의 율례를 준행하지 아니하며 나의 규례를 멸시하였고 나의 안식일을 크게 더럽혔으므로. 하나님은 그들에게 생명의 길을 알려주셨지만 그들은 그 길을 걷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법을 멸시하고 안식일을 더럽히며 스스로 다른 길을 택했습니다. 하나님은 진노하셨지만 이방 민족들 앞에서 하나님의 이름이 더럽혀질까 염려하여 그들을 완전히 멸망시키지 않고 긍휼을 베푸셨습니다. 다시 기회를 주신 것이지요.
문제는 다음 세대, 즉 광야 2세대에서 더욱 심각하게 나타납니다. 하나님께서는 1세대의 실패를 반복하지 않도록 2세대에게 특별하고도 자비로운 경고를 하시지요. 18절 말씀 보십시오. 내가 광야에서 그들의 자손에게 이르기를 너희 조상들의 율례를 따르지 말며 그 규례를 지키지 말며 그 우상들로 말미암아 스스로를 더럽히지 말라. 하나님께서 직접 너희 아버지 세대의 실패를 따라가지 마라. 그 죄의 고리를 너희 세대에서 끊어내라 말씀하십니다. 부모의 실패가 자녀의 운명이 되지 않도록 새로운 길을 열어주신 것입니다. 하지만 이 세대의 반응은 어떻습니까? 21절은 비극적으로 증언합니다. 그러나 그들의 자손이 내게 반역하여. 그들은 1세대와 똑같은 죄를 저질렀습니다. 그들은 부모 세대의 실패를 보았습니다. 하나님의 경고까지 직접 들었습니다. 그럼에도 결국 그 아비의 길을 그대로 따라가고 말았습니다. 이것이야말로 가장 무서운 부정적 부전자전입니다. 환경이나 부모 탓을 할 수 없는 명백한 자기 자신의 선택이자 반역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이처럼 대물림되는 죄와 절망의 고리를 끊어내는 것은 불가능한 것일까요? 정신과 의사 스캇 펙의 책 아직도 가야 할 길에 나오는 한 남자 이야기입니다. 그는 시카고 슬럼가에서 사생아로 태어났습니다. 그의 어머니는 시각과 청각장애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정부는 어머니가 아이를 양육할 수 없다고 판단해 그를 위탁가정에 맡겼지요. 하지만 그는 여러 위탁가정을 전전하면서도 제대로 보살핌을 받지 못했고 결국 10대 시절 폭력 사건에 연루되어 감옥살이까지 하게 됩니다. 여러분, 그의 미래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슬럼가에서 마약이나 알코올 중독에 걸려 사회보장제도에 의지해 살아가는 인생이 되었을 것으로 생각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감옥에서 출감한 이후 모두 예상을 뛰어넘는 삶을 살았습니다. 작은 회사에 취직해 3년 만에 최연소 과장이 되었고 5년 뒤 결혼하여 사려 깊고 자애로운 아버지가 되었습니다. 이후 자기 분야에서 크게 성공한 사업가이자 부자가 되었습니다. 스캇 펙은 이 남자의 사례를 소개하며 정신의학적으로는 도저히 설명할 수 없다고 단언합니다. 최악의 환경과 정신적 외상을 어떻게 그가 이겨낼 수 있었는지 알 수 없다는 것이죠. 다만 말할 수 있는 것은 최악의 환경 속에서도 그 사람을 지키는 보이지 않는 힘이 작용했다는 것입니다. 그는 그것을 신의 은총, 곧 하나님의 은혜라고 명명합니다.
오늘 말씀 속 광야 2세대와 스카펙에 나온 한 남자 인생이 극명하게 대비되지 않습니까? 광야 2세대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선택받고 날마다 기적을 체험했고 하나님의 음성을 직접 들은 최고의 영적 환경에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아비의 길을 선택하여 실패했습니다. 반면 슬럼가에서 태어난 한 남자는 태생부터 환경까지 모든 것이 최악이었지요. 그러나 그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은혜에 힘입어 절망의 대물림을 끊어내고 완전히 새로운 삶을 살아냈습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줍니까? 신앙의 유산을 이어가고 죄의 고리를 끊어내는 것은 우리의 환경이나 조건에 달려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를 붙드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그 은혜에 반응하여 새로운 길을 가고자 하는 나의 결단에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말씀하십니다. 너의 환경이 어떠하든, 너의 부모가 어떠했든 그것을 핑계 삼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겠다. 나의 은혜를 붙들고 죄의 고리를 끊어내라. 새로운 길을 선택하라. 이 음성에 순종하여 믿음의 새로운 역사를 써 내려가십시오. 그리하여 우리 자녀들에게는 실패와 상처가 아닌 믿음과 순종의 아름다운 유산을 물려주는 복된 믿음의 조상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는 때로 부모와 환경으로부터 물려받은 상처와 죄의 습관들을 핑계 삼아 우리의 죄를 정당화할 때가 있습니다. 주님, 용서해 주옵소서. 우리 각자가 믿음의 새로운 역사를 써 내려가는 첫 세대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다음 세대에게는 불순종의 아픔이 아닌 순종의 기쁨과 축복을 물려주는 믿음의 부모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